호돌이.
아빠는 문을 열자마자 흠칫 놀랄 수밖에 없었다. 매일 사랑이 고픈 두 마리, 아니 저 너머 한 마리까지 더해 세 마리가 딱 버티고 있었기 때문이다.
티티.
나 좀 예뻐해달라는 티티를 지나 슝슝 꼬리치며 앞장서는 호돌이 앞에 멈춰 그 거대한 꼬리가 얼굴을 스쳐도
두부.
꿋꿋이 다가오는 두부를 맞이하며 아빠는 난감해지고 있었다. 하나도 아닌 셋인데 누구부터 안아준담? 아빠가 이런 고민을 하는 이유는 아이들 질투가 장난이 아니기 때문. 그래, 다리 불편한 두부부터 안아주자. 아빠가 그렇게 생각하고 있을 때 눈치 백단인 호돌이는 그 거대한 다리로 두부를 지그시 눌러 동선을 제압하고 둘이 옥신각신하는 틈을 타 아빠에게 티티가 돌진하던 그때 덩치로 두부를 제압한 호돌이가 아빠에게 하트 뿜뿜하며 가고 있었는데 두부의 공격이 시작되었던 것이다. 그러거나 말거나 티티는 하트 뿜뿜하며 아빠에게 다가가고 호돌이와 두부는 체급도 무색하게 레슬링을 베이스로 한 격투 모드로 돌입하는데 천진난만한 건지 신난 건지 하트 뿜뿜 계속 닥쳐오는 티티. 그 사이 개의 쪽을 당한 호돌이는 진심 공격 태세로 전환하는데 지금 이 순간 티티는 가장 행복한 아이였다. 반면에 호돌이는 두부와의 치열한 난투극 중에 할로윈 귀신인지 뭔지 헛것까지 보이고 정신을 가다듬으며 다시 공격 전환! 애절한 절규는 덤이었다. 물론 애정을 독차지한 티티는 이 순간이 오래오래 계속되기만을 바랄 뿐. 한편 그래도 두부가 다칠까봐 거대한 다리와 블랙홀 같은 아가리로 맘껏 공격하지 못하는 호돌이. 주먹이 운다는 듯 난생 처음 듣는 괴이한 소리를 토해낸다. 그리고 그 사실을 너무도 잘 아는 두부가 요리조리 피하던 그때 아빠의 사랑을 배불리 먹고 온 티티가 고자질과 동시에 빤스런. 아빠가 이 사실을 알면 독박쓸 운명에 처한 호돌이는 약 1초 고민했지만 다시 공격. 못 물 것을 뻔히 아는 두부도 같이 아가리를 벌리며 맞대응. 아빠의 사랑에 배가 빵빵한 티티는 또 고자질.
제일 커서 슬픈 호돌이가 급하게 사정하러 가는 그때에도 빵빵한 배를 감추며 사랑을 먹으러 오는 티티. 다시 싸움도 되지 않는 싸움을 하러 박박 기어들어가는 호돌이. 사랑과 전쟁 앞에서 절대 물러서지 않는 두부. 오늘도 참 스펙타클하다. 12분 35초 뒤. 언제 싸웠냐는 듯 호돌이 티티 두부는 할머니 주위에 모여 또 사랑을 먹고 싶어 했다. 24시간 내내 사랑이 고픈 아이들, 늘 애교 뿜뿜하는
Dog 플러스 dog 플러스 dog.
난 이 아이들이 정말 좋다.